기존의 경제학적 상식이 다 바뀌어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경제학적 이론은 거의 대부분 제조업이라는 걸 바탕으로 합니다. 그런데 어느 순간에 플랫폼이라는 경제로 바뀌기 시작을 하면서 이 플랫폼 기업들은 흔히 얘기해서 구글이라든가 뭐 아마존 이런 애들인데 공장이 없는, 제조업이 없는 애들이에요. 그러다 보니 경제학적으로 이전에 있었던 사이클이 완전히 무너졌어요. 그래서 이전에 있었던 경기 선행지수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시장을 읽기가 되게 어려워졌어요. 두 번째, 이전에 있었던 경제학적 가정은 뭐냐면 항상 사람이 남아돈다라는 가정이 있었어요. 지난해 실업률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을 거라고 아마 한국에선 제가 최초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. 경기 침체는요, 해고가 없으면 안 와요. 글로벌 역사상 사람이 처음 부족하죠. 이런 얘기하죠. 사람 뽑기 힘들어. 그죠? 식당부터 시작해서 조선소까지 다 사람이 없어요. 바꿔 얘기하면 해고가 없어요. 그러니까 침체가 안 오니까 금리도 더 안 내려가는 거고, 계속해서 우리가 역사상으로 보지 못했던 연준은 그래서 금리를 잡아야 되는데 경제가 나빠지지 않으니 대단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.